안녕하세요. 오늘은 온돌마루 데코타일 틈새 메우기 작업을 하겠습니다. 삼, 삼 이가 벌어져 있어서 실리콘 틈새 작업 후 한 이, 삼 년 더 쓰려고 합니다. 그럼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카드가 네 장입니다. 틈새가 카드 네 장이 쓸 정도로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실리콘 헤라, 실리콘과 실리콘건, 실리콘 닦을 수건입니다. 이건 종이잣대. 실리콘을 쓰고 나머지 이렇게 닦은 후 이면이 다 차면 이렇게 또 접으면 됩니다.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실리콘 헤라를 사십오 도 정도 눕힌 다음에 틈새가 메워졌죠. 초보자분들도 한번 해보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. 이 틈새를 한번 메워놓으면 이, 삼 년은 먼지 안 들어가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종이 아대를 대고 하면 너무 쉽습니다. 이게. 실리콘 색상은 데코타일 색상과 비슷한 거로 하면 되겠습니다.
한 세네 평 되는 방 하나 하는데 한 삼십 분이면 할 수 있습니다. 이 수건에 코킹 닦은 거는 다 쓴 다음에 한번 접으면 또 새 거를 할 수 있습니다. 가까이서 뵈드리겠습니다. 예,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